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인물은 의심에서 믿음으로 변화된 제자 도마입니다. 그는 흔히 의심 많은 도마로 기억되지만 성경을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한 의심이 아닌 진실을 향한 갈망과 확신을 향한 열정이 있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도마는 실패한 제자가 아니라 믿음의 여정을 통해 정직하게 성장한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러 유대로 가시려 하자 제자들은 모두 위험을 느끼고 머뭇거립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지역으로 돌아가는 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도마가 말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 말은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하려는 진심 어린 헌신의 표현이었습니다. 도마는 생명을 걸고 주님을 따르려 했습니다. 그 마음속에는 분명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충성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도마의 믿음은 언제나 선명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도 그는 예수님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조용히 있을 때 도마는 자기 안의 질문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답을 얻고자 했고 또 분명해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묻고 때로는 알고자 따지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질문에 답하시며 그 유명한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도마의 질문이 있었기에 우리는 그 놀라운 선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진심 어린 질문은 결코 주님께 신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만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 후의 장면은 도마라는 인물의 진면목을 드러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았다고 말하지만 도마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이 말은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철저히 진실을 확인하고자 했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허상을 믿지 않기를 원했고 자신의 전 존재를 걸 수 있는 확실한 진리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십니다. 도마를 위해, 단 한 사람을 위해 찾아오신 주님. 그 앞에서 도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주님께 손을 대보라고 하시지만 그는 결국 손을 대지 못하고 단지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것이 도마의 변화입니다. 의심 많았던 제자가 누구보다 분명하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확신에 찬 고백을 한 제자는 도마가 처음입니다.
우리도 도마와 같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계신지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믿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질문이 많고 의심이 생길까 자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찾아오십니다. 내 손을 내밀어 보라 말씀하시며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도마처럼 질문이 있는 사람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오기만 하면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길 원합니다. 모든 의심, 불안, 혼란을 숨기지 말고 주님께 고백합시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지금도 의심 많은 한 사람을 위해 다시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분명한 고백을 새기게 하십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도마처럼 흔들리는 저의 마음에도 찾아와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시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